게임이 이 정도 있는데 <laughs> 어...
와.
아침에 일어나서 세일하는 게 있으면 그냥 사놓고 시작하는데 최근에 많이, 나 진짜 많이 한 거 사백오십 시간 했는데
해요, 해요. 어, 많이 했네.
진짜 재밌어.
누구랑
이거 알아요? 에이지 오브 엠파이어?
아니요.
옛날 것도 못 봤어요? 정말 옛날 거?
네.
세상에.
이게 그럴만한 게 스타보다 옛날 게임이니까 그럴 수 있어요. 그렇겠네.
저 칠 개월 때인데.
저희가 구십팔 년생이라.
저 칠 개월 때 저 애가 나온.
<laughs> 저희가 구십팔.
물론 제가 물론 제가 일곱 살 때 한 거 아니, 아닌가? 나 했나?
<laughs>
일곱 살 때? 옛날에 이게 씨디로 있었어요.
이거 저 저도 이게 컴퓨터에 기본으로 깔려 있었어요.
어어어, 그래서 유명해 꽤.
그러니까.
이렇게 씨디가 있었거든?
우와. 아, 어, 저 씨디 보니까 알 것 같아요.
본 적 있어요?
저 저거 집에 있어요.
그, 그죠? 이게 그러니까 뭔가 있다.
아빠가 했던 것 같은데.
아버지 들어서 아이티 쪽 계시면 아이티 쪽이었어요, 아버지?
아, 아니요. 전혀 상관없는
그래? 그래서 이게 이렇게 나왔다가 에이치디 리마스터가 됐다가 이제 결정판으로 넘어온 거거든?
아, 그래요? 어,
야, 이거 정말 참 보여주고 싶은데 잠깐만.
즐거워지셨어.
그러니까 원래 자기가 좋아하는 거 말할 때가 제일 신나.
야, 정말 미쳤어. 거의
아, 이거 영상으로 손동작을 보셔야 되는데 사람들이.
와, 이거 벽돌 하나씩 부수진다니까?
오. 저런 거 보고 있을 시간 없잖아요.
어. 이걸 보고 있으면 게임을 던진 거야, 사실. 아무튼 뭐 이거 좀 많이 했고, 헌트 요즘 참 재밌게 하고 있는데 이건 진짜 하는 거 보여주고 싶다. 다들 재미없어 하겠지?
피비피브이라고 써있.
어, 맞아. 막 좀비가 창궐을 했는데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근데 죽은 캐릭터가 없어져.
그러면 지금까지 얻었던 아이템들도 다 사라지는 거예요?
남이 가져가요. 내가 키운 거 다 없어지고.
어, 아, 약간 배그 같은 개념으로.
배그의 하드코어 버전이고
에에에에.
그러면 약간 다른 애들이 보스 잡을 때까지 기다렸다가 아이템 먹을 동안에 뒤통수 쳐서 그 아이템을 가지고 오는 것도?
먹튀 가능.
정확해요.
오케이.
캐릭터 잠깐 보여줘도 되냐? 아, 정말 금방 켜져.
어?
정말 금방 켜지고 한 판도 금방 할 수 있는데.
오, 오.
알았어, 미안해. 이렇게 돼 있어.
오!
오,
멋있죠?
근데 여기서 죽으면 저 도깨비 가면은 없어져요?
오, 본체, 본체 흑살.
얘가 없어져.
아.
도깨비 가면은 남아있어요.
아니, 그냥 얘가 없어져.
제 말고 그럼 싼 애로 해요.
좋은 생각이야. 큰일 날 뻔했다.
보고 싶은데 추가 안 잡혀서 못 보네.
아, 참 잡혀버렸네.
뭐야?
아, 뭐 이렇게 쉬워졌어 게임이.
뭐야, 초보자 모드?
오, 오, 형.
그런 거 아니야? 자존심 상한다. 자존심 상하니까 좀 주변 좀 보다 갈까?
아이, 빨리 가요.
아, 알았어, 미안.
오,
너무 재미없게 됐는데?
고수일지도? 오, 형 고수인데? <laughs> 잘 봤고요. 아, 되게 짧은데?
야, 녹화 버튼 안 눌려 있었다?
어?
역시.